여보, 여보 일어나. 오늘 등산 간다며. 공주님 일어나세요.
아, 찍지 마.
<laughs> 아니 쌩얼 어때서?
<laughs>
많이 보여줬잖아.
아, <laughs> 구독 취소한다고.
아, <laughs> 무슨 구독 취소를 해. 이뻐. 어?
뭐야?
어휴.
나 쌩얼이 먹히는 나이 지나갔어.
여보.
아, 좀.
아니 지금 굉장히 순수해 보여. 괜찮아.
아니야, 그런 게 아니야. 나 시세.
레온이 어제 안 잤어?
아예 2시간씩 일어나고 엄마 6시에 바꿔줬어.
진짜?
응.
등산이 아니라 우리 호텔방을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
금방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직 내 생활 봐도 그런 생각이 들어?
그런 생각이 아니라 피곤해 보여서 그래. 씻어 빨리.
아.
우리 막내 좀 보여줄까요? 구독자분들한테? 레온아 잘 잤어? 또? 아니 하루에 분유를 레온이가 <laughs> 1리터를 넘게 먹어서 볼 보세요. 포동포동하죠?
많이 먹긴 많이 먹는다, 그치?
그치?
근데 잘 먹어야 좋아, 애기들은. 먹고 잘.
아, 잘 먹으면 좋지.
응.
이제 조금씩 옹알이도 하고 웃는 것도 잘해요. 아오. 조금씩 아오. 웃어볼까? 까꿍? 까꿍?
자, 엄마 우리 금방 다녀오겠습니다.
응. 어디로 가?
안산.
안산?
아니 그 경기도 안산이 아니라 여기 서대문 안산이 있어.
응.
맞아, 안산이 산 이름이야.
아, 난 또 안산으로 간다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냥 등산하고 올게. 엄마 뭐 좀 사올까?
응. 아니야, 너 아직 몸조리도 덜 끝났는데 천천히 조심해서 해. 또 빡세게 하지 말고.
아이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빡세게 안 할게.
빡세게 안 할게.
<laughs> 아우, 빡세게 안 할게.
어, 옷 따뜻하게 입고 나가고.
따뜻하게 입었어. 내복 두 개. 양말 신었어, 엄마.
<laughs>
<laughs>
자기도 나이가 좀 먹긴 먹었나 보다.
왜 아침을 안 먹어서 여기라도 먹게?
<laughs> 아니.
<laughs> 이거 뭔데?
가을 되니까 등산 땡기는 거 보니까 그렇다는 거지.
아이, 아저씨야. 요즘 MZ 세대들이 등산 얼마나 좋아해.
진짜?
거기 올라가 봐. 젊은 애밖에 없을 거야.
자기는 어떤 애인데?
젊은 거 살짝 너무네.
<laughs> 아줌마?
<laughs> 계단이다, 계단. 아줌마, 아줌마, 삼행시 띄워봐.
<laughs> 아줌마 삼행시?
어.
아,
아침부터 왜 이렇게 이뻐?
줌. 아, 좀 힘든데?
<laughs> 주민해도 주름이 하나도 없네.
오, 마.
<laughs> 마누라 열받게 하면 호강한다.
<laughs> 야, 잘한다. 어?
<laughs> 아, 한말 괜히 배운 게 아니야.
올라갑시다.
<laughs> 어우, 벌써 힘들다, 그제?
오, 좋다. <laughs> 지금 뭐 계단 한 10번 올라왔나?
<laughs> 와, 근데 60kg 끌고 올라가는 거랑 80kg 끌고 올라가는 거랑
달라?
누가 기어 나올 것 같아.
어, 아빠?
아버님이다. 여보세요?
어디야?
아버님, 우리 여기 등산하러 왔어요.
오, 아, 몸은 괜찮아?
아, 저 생생해요.
아, 진짜?
그럼요.
아이, 조심해, 이게. 아유.
아버님, 혹시 밤 좋아하세요?
어. 아유, 좋아하고 말고.
아, 그래요? 그러면 제가 밤 좀 구워다 드릴게요.
<laughs> 밤을.
아유, 아유, 괜찮아. 안 해도 돼. 아유.
아, 알겠습니다. 아무튼 아버님 화이팅 하세요.
화이팅!
화이팅!
몸 조심하고요.
네, 네, 네.
네.
좋네. 등산하면서 밤도 찾고.
자기 밤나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?
모르는데? <laughs> 어떡하지?
이렇게 동그랗게 돼가지고 고슴도치처럼 막 가지가 달렸어.
아, 알아, 알아. 나 옛날에 여섯이 내 고향 하면서 한 번 탔었어.
그치, 땄겠지.
맞아, 맞아.
그래서 옛날에 밤나무 밑에서 밤 줍다가 머리 찔리고 막 그랬거든.
그래서 그랬구나.
뭐, <laughs> 뭐가 그래서 그래? 뭐가?
<laughs> 아니, 뭐, 좀 큰 걸로 맞았나 봐. <laughs> 아팠을 것 같아.
아팠냐고 물어봐야지. <laughs> 참나.
<laughs>
제발 위에서 큰 거 하나 떨어져라.
같이 떨면 안 되는데.
그만해. <laughs> 진짜.
<laughs> 와, 단풍 들기 시작한다.
그러네.
와, 이제 진짜 가을이구나.
와, 일주일 지나면 완전 물들겠다.
아, 예쁘겠다.
그치?
근데 나 한국에 와서 처음 들은 얘기 있는데 남자들이 가을 탄다고. <laughs> 이게 무슨 뜻이야?
뭐 외롭다는 얘기지.
왜 외로워?
그냥 뭐 싱숭생숭? <laughs> 왜?
<laughs>
아, 나도 잘 몰라.
실수, 실수. 이게 뭐야? 이빨이 빠졌어.
그러니까 이빨 빠진 게 아니라
<laughs> 실수, 실수. <laughs>
추워지기 시작하니까 썰렁썰렁한 거지. 어?
아이고야, 설렁설렁하면 설렁탕 먹으면 되지.
내가 언제까지 참아야 되지?
<laughs>
조심해, 진짜. 조심해. 이거 봐, 다쳐.
근데 오빠가 여자 많아서 가을 안 탔어? 아니면 갈아탔어?
<laughs> 뭘 갈아타.
<laughs> 아, 그럼 오빠도 가을 탔어?
나 여자 없었어. 옛날에는 가을만 되면 외롭고 뭐 그랬으니까 가을 탄 거지.
그래?
그것도.
버스도 탔어? 반승했어?
한국말 그렇게 막 쓰면 안 돼. 세종대왕님이 이러려고 한글 만든 게 아니라고.
확실히 아직 출산 몸이라 그런지 힘드네.
그러니까 어떻게 골반이 이렇게 커지냐. <laughs> 신기해.
거진 게 아니라 열렸다가 아직 안 다친 거지.
뭐 엘리베이터야? <laughs> 내 기분 이해하겠지, 그지? 어이가 없지?
아, 나 산산에서 애기가 1층에서 지하로 내려갔다.
참나. 아, 이거 웃겨? 이게 러시아식 유머야?
아, 웃겨.
어?
아니야, 러시아에서 이렇게 장난하면 내 팔이 날아가.
<laughs> 근데 자기는 왜 이렇게 좋아해?
아, 웃겨.
그러니까 어렸을 때 내가 밤나무에 맞은 게 아니라 자기가 밤나무 맞은 것 같아.
아, 맞다. 아버님, 밤. 여보, 우리 빨리 가자. 어디야?
잠깐만, 잠깐 일단 물 좀 줘. 목말라.
아, 됐어. 이따가 줄게. 올라가서 줄게.
아니, 아무리 결혼했어도 물은 내 맘대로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어? 조심해. 거기 멧돼지 있을 수 있어. 같이 가.
아, 괜찮아. 내가 이겨.
<laughs> 진짜. 같이 가, 같이 가.
<laughs> 와, 근데 여기 길 근처에 밤이 하나도 안 보인다.
그렇지.
아,
저 숲으로 들어가야지. 그래야 있겠지.
들어가 봐.
들어가 봐. <laughs> 여기 낭떨어진데.
<laughs>
아까 멧돼지 잡을 수 있다며.
아, 나 아직 산 소리 안 끝났는데 거기 들어가라고?
아, 아빠한테 왜 밤 얘기를 꺼낸 거야 도대체.
아니, 산이니까 많을 줄 알았어. 여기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. <laughs> Oh my God. 아니, 여기 좀 쉬었다가 가자. <laughs> 이거 좀.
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밤 막 주스면 안 될 것 같은데?
왜? 여기 산 주인이 있어?
아니 그 생태계 보호라고 해서 불법일걸? 잠깐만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?
아, 뭔 소리야. 러시아에서 그 가을 되면 다 숲 들어가서 버섯 캐고 그래.
잠깐만 내가 찾아볼게.
어.
그러네. 다람쥐나 동물들이 먹을 게 없으니까 함부로 주스면 불법이네.
진짜?
어, 불법이야, 불법. 안 돼, 안 돼.
와, 밤 주웠다가 간판 갈 뻔했네.
<laughs> 그러게.
<laughs> 대박.
동물들 먹을 것까지 자기가 다 먹으면 안 되지.
아, 내가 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 아버님한테 주려고 그랬지.
<laughs> 밤 갖다 준다고 했으니까 편의점에서 군밤이라도 사드려.
아. <laughs> 지날려나?
아니, 당연히 티나지, 당연히.
<laughs> 그래, 곤차를 너무 좋아하면 안 돼. 사서 드리자.
맞지.
그래.
그래, 사서 드리자. 아니 자기야, 근데 진짜 조심해야 돼.
아, 조금만.
여기는 안 될 것 같아.
오빠 뒤에 잘 있어.
그래서 무서워.
<laughs> 아, 여기 계단처럼 돼 있잖아.
조심해. 뭐 이게 계단처럼 돼 있어. 그냥 돌인데.
왜 저라? 여보야, 보름달 보여줄까?
아, 무슨 보름달. 진짜 하지 마. 아.
<laughs> 어, 좋아, 좋아.
여, 쉬었다가 가자. 제발, 제발.
어, 이거. 배고파, 그치?
어.
나 엄마 해준 약밥 챙겨왔는데 먹을래?
자기 약밥 먹어?
오, 엄마 해주는 게 얼마나 맛있어.
진짜?
어.
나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?
나한테만 해주니까.
근데 약밥이 이렇게 까매? <laughs>
<laughs> 오늘 좀 감았네. <laughs>
그러니까 원래 약밥이 약간 갈색 아니야?
나를 진하게 사랑하니까 색깔도 진하게 했어.
아니야, 나 약밥 안 좋아해. 그냥 물이나 주세요.
아, 잠깐만.
아, <laughs> 나 약밥 안 먹어. 아, 빨리 줘. 아, 나 목말라.
자장가?
막걸리 언제 챙긴 거야?
엄마 약밥이랑 막걸리랑 같이 가져왔어. <laughs>
야, 진짜 자기 많이 사랑하나 보다.
아, 맛있겠지? 야, 색깔 봐라.
이러려고 왔구만. 갑자기 등산 왜 가자 했네, 내가 진짜.
<laughs> 비 올 때는 막걸리에 전, 등산할 때는 막걸리 약밥. 어야, 얼마나 맛있어.
<laughs> 먹으면 맛있어?
어야, 얼마나 맛있어. 와, 이거 뭐야, 죽인다.
그러니까 나 물 달라고, 내 마실 거는.
아, 맞다. 자, 여기 애기 거.
<laughs> 애기란 이 사람 와.
<laughs>
아주 모유수유 끝나니까 신났구만.
아, 임신하면서 비 올 때 이렇게 막걸리 생각이 나. 엄마 생각도 나고 아주. <laughs>
어? 자기도 가을 타네?
목이 타는 거지.
<laughs> 아, 진짜 웃겨.
<laughs>
와.
단풍이 보이네. 갑자기.
뭔가 보이기 시작해? 한 잔 마시니까?
<laughs> 보이기 시작해. 한 잔 더 하면 여기 완전 다람쥐들이 막 점프 점프 할 것 같아.
<laughs> 천천히 조금만 마셔.
<laughs> 아, 그럼. 막걸리 술이냐?
그럼 뭐야?
<laughs> 음료수지 뭔 소리야.
아, 음료수야?
<laughs> 아, 좋다. 여보, 나 올라오면서 생각해봤는데 우리 등산 모임 할까?
어. 갑자기? 무슨 등산?
MIHO TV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등산 모임 어때?
어, 나쁘지 않은데?
그치?
어.
<laughs>
근데 등산하려고 모이는 거야? 아니면 막걸리 같이 마시려고 모이는 거야?
뭐 겸사겸사. <laughs> 구독자 여러분 어때요? 등산 모임 하면 괜찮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 만약에 하면 몇 명 정도?
뭐 한 20명?
아, 그 정도 있을까?
뭐 없으면 오빠만 끌고 다니던가.
<laughs> 근데 사람이 있어야 모임을 하는 거고, 뭐 산도 어디가 좋은지 추천받고 그러는 거지.
<laughs> 그치. 막걸리 먹기에 좋은 산. <laughs> 추천을 받고. <laughs>
뭐 이름부터 모임할 거면 이름부터 생각하고.
이름.
아니, 지금 당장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.
아이, 잠깐만, 금방 떠오를 것 같아.
그래?
막걸리 먹으니까 머리 잘 돌아. 잠깐만.
어.
미호.
미호.
등신. <laughs>